북한이 저수지에서 잠수함 탄도미사일을 수중 발사하는 기상천외한 방식을 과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언제 어디서든 우리 감시망을 뚫고 탄도미사일을 쏠 수 있다는 걸 과시하려는 의도로 보고 있습니다. SLBM 저수지 발사는 어떤 나라도 시도한 적 없는 기상천외한 방식입니다. Floating dock라는 수상 구조물에서 SLBM 발사관을 물밑으로 잠기게 했다가 수중 발사하는데, floating dock는 바다에서 SLBM 수중 사출 실험 때 사용되고는 하지만 실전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북한 곳곳의 저수지와 호수를 SLBM 발사 플랫폼으로 활용해 기습 효과를 극대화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지난 4일 일본을 통과한 중거리 탄도미사일은 한반도 정세에 대한 경고 차원의 신형 미사일 발사라고 주장했습니다. 탄두와 엔진의 모양이 기존 중거리와 조금 다른 형태인데 업그레이드된 신형 중거리 미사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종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책임분석관은 북한이 지난 4일 발사한 미사일은 탄두가 뭉툭하고 보조 엔진이 없는 점에서 신형으로 보인다라며 메인 엔진이 스스로 방향 전환을 하는 기술이 적용된 진보된 미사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지난달 말부터 계속 미사일을 발사한 건 김정은 총비서가 지휘한 전술핵 운용부대의 군사훈련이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북한은 지난 8일에는 전투기 150대를 동원해 대규모 공중훈련을 벌였다고 밝혔는데 북한 전역의 공군기지에서 전투기가 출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